반갑습니다. 난닝구 개똥이입니다. 이번 주에 소개드릴 종목은 셀레믹스와 디케이락입니다. 이번 주에 선택하게 된 배경으로는 이제 관련 지인의 적극적인 추천도 있었지만 좀 더 살펴봤을 때 최근에 코스피가 매우 높아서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그 측면에서 셀레믹스는 서울대 교수들이 만든 회사이므로 바이오 관련 회사인데 조금 더 신뢰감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 9월 달에 수소 관련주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오늘 소개드릴 디케이락 같은 경우에는 올랐지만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지 않나 라는 측면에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셀레믹스에 대해서 살펴보면 회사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바이오 관련 회사이고, 이 회사는 유전자 포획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염기 서열을 분석하는 회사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즉 DNA 관련해서 이고 키트를 만들어서 사업을 하는 회사이다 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이제 대주주들이 전부 다 교수 혹은 박사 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연구 분야에서는 작은 회사지만 기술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학벌에 대한 심리적 효과도 발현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셀레믹스를 소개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이 부분이 가장 큰데, 최근 8월 달에 상장을 하였고 공모가 대비해 지금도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떡상하고 가격을 점차 찾아가는 이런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기에 나쁘지 않은 가격대가 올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셀레믹스의 주요 지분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교수 집단들과 그리고 투자회사가 있습니다. 파트너 인베스트, 마스크 앤 컴퍼니, 이 투자회사들이 앞에 말씀드린 요 적정한 가격대가 오면 상승을 해서 exit 하는 그런 가격대를 만들 수 있고, 특히나 마스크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지분이 3%입니다. 5% 미만이기 때문에 다트에 공시를 안 해도 되는 아주 좋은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펌핑하기도 좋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 친구가 펌핑을 하든 이 친구가 펌핑을 하든 둘이 같이 암암리에 펌핑을 해서 1차적으로 나가고 2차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장 유동 물량도 50%가 넘기 때문에 흐름을 주기에 아주 적절한 회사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디케이락입니다. 디케이락인데 이 종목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앞서서 수소주 대장인 효성중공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 종목을 샀다면 엄청난 수익을 가졌을 텐데 과거 코로나 때 8,500인 주식이 지금 수소 테마로 근 10배를 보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성장한 회사이기도 한데 수소차 대장이 10배가량 올랐다. 그렇다면 이와 관련된 주식도 함께 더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아직까지도 6,500억입니다. 전기차 관련 종목들을 보시면 지금도 이제 전기차가 이제 서서히 상용화하는 시점에 부품회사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무려 1조가 넘는 회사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L&F 같은 경우에도 부품을, 즉 전기차 배터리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시총이 1조가 넘는데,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6,500억으로서 아직까지 많이 낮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인 디케이락을 선정하였습니다. 사실상 수소주로서 아직 좀 덜 올랐는 것 플러스 회사 자체도 좀 튼튼하다고 판단하여서 주가가 상당히 올랐는 와중에 그나마 언급드려서 진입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판단을 하였습니다. 3월달 대비해 그래도 한 3배가량 올랐는데 시총이 아직 1,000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순위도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살펴볼 만한 종목이고, 디케이락의 지분 현황은 이렇습니다. 대주주고 한국투자증권이고 시장의 유통입니다. 시장 유통이 60%고 대주주가 40%이긴 한데 한국투자가 3% 정도 있기 때문에 다트에 공시하지 않고 펌핑을 해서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태입니다. 추가적으로 이거 제목은 잘못됐지만 추가적으로 디케이락에 하는 사업 분야를 보면 이제 주요 하는 사업을 보면 밸브 쪽인데 이제 조선도 하고 석유도 하고 다양한 사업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상 언급드린 이유는 이거입니다. 수소차 관련 밸브, 요게 가장 키 포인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케이락의 재무제표를 보면 수소차 관련 밸브 사업을 하기 전, 후 이렇게 칼같이 나눠서 자를 수는 없지만 회사 사업 영역을 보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아닌가 라는 측면에서 주가가 비록 수소차 산업에 선반영되었다고, 테마에 선반영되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 회사 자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크게 불안한 마음을 좀 낮추고 존버할 수 있는, 만약 물리더라도 존버할 수 있는 우량 종목으로 판단돼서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소개드리는 내용에는 포함하지 않았지만 다트에서도 우량 회사로 선정되어 있음을 알려드리면서 이번 종목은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